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한 37일간 영국, 프랑스, 아일랜드, 스페인 이렇게 해가지고 한 서유럽 쪽이죠. 이쪽을 좀 여행을 하고 막 돌아왔습니다. 이 자동차를 운전을 하면서 이제 구석구석 그렇게 돌아보는 여행이었었는데 여행의 여운이 좀 진하게 남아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 여행의 주 목적지라고 볼 수 있는 영국과 프랑스에 대해서 제가 느낀 소감을 좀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소감 중에서 특히 이제 우리가 현재 이제 대한민국 우리 땅에서 느끼고 있는 어떤 이 정치 현실, 이념 지평이랄까 뭐 이런 거하고 이제 관련이 되는 그런 내용을 주로 초점을 맞춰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프랑스하고 영국은 해협을 사이에 두고 서로 경쟁을 하는 100년 전쟁 때는 영토를 가지고 이렇게 치열하게 100년 가까이 이렇게 다투기도 했었고 이런 이웃이죠. 그리고 두 나라가 지역 지리적으로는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풍토가 다른 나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느꼈던 그 겉으로 보이는 그 느낌은 영국은 좀 뭔가 사람들이 좀 더 차분하고 겉으로 보면 좀 차분하다 보니까 좀 차갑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 매너 있고 귀족적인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프랑스는 좀 사람들이 좀 북새통이고 좀 더 서민적이고 이런 느낌이 강하게 이렇게 저는 느꼈습니다. 이런 인상 차이가 어디서 기인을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여러 가지 이제 이유는 있겠지만 저는 나름대로 아마도 영국은 그 전통을 존중을 하고 지금까지도 이제 왕을 모시면서 입헌 군주제를 이렇게 발전시켜 오고 있는 그런 나라지 않습니까? 그런 반면에 이제 프랑스는 혁명을 통해서 대혁명 이걸 통해 가지고 왕과 귀족을 완전히 절멸시킨 그런 나라죠. 이런 데서 나오는 그 색깔 차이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이제 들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오랜 전통 속에서 영국 사람들은 산업혁명, 이것도 영국에서 이제 태동이 되는 그 산업혁명이고, 당시에 이제 영국 그 노동자들의 그 생활 여건이라든지 하는 걸 보면은 뭐 디킨스의 소설 같은 데도 묘사가 잘 돼 있지만 아주 열악한 상태 속에 이렇게 있었죠. 이런 그 프롤레타리아 이 계급, 이 사람들이 열악한 그 사회적인 환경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들을 그렇게 시기 질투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영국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그 생활을 보면서 감탄도 하고 그 사람들을 보고 우러러보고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타도의 대상으로 생각하지는 않았다. 그런 그 거물급 인사, 귀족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것이 영국 사람들의 그 태도였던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사회적인 위계, 하이라키, 이거는 늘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받아들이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민족의 모든 역사가 그러한 그 위계, 이거를 기반으로 삼고 있음을 피부로 느끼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이제 이것이 완전히 고정이 돼 있다 이렇게 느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한 단계 한 단계라도 그 다음 세대에서는 또 한 단계 올라가면 되고, 이런 식으로 의지력과 어떤 결단, 그리고 행운이 따라준다라면은 이런 공동체에 크게 기여를 하면서 자기가 발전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그 생각을 하는 이 태도가 영국 사람들의 어떤 그 태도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반면에 이제 프랑스 사람들의 그 기질, 이거는 어떤 원칙의 노예가 돼 있다랄까, 자기보다 우월한 사람들을 좀 우습게 보는, 그러면서 저 사람들이 나보다 뭐 잘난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저런 위치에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거들먹거려, 뭐 이런 그런 그 지위 자체에 대한 부당함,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격렬하게 그 저항을 하는, 반항을 하는 이런 기질이 강한 것이 프랑스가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나하고 똑같은 사람인데 왜 저 사람들이 내 머리 꼭대기 위에 올라앉아 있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런 성향이 사실은 그 뿌리 깊은 오랜 전통에서 이제 비롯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영국은 스코틀랜드 전통의 그 경험론의 바탕을 두고 오랫동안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발전시킨 나라죠. 이것이 오늘날 미국으로 건너가서 미국의 그 민주주의, 이거를 이제 건설을 하게 했던 그 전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인은 이 세상이 자기의 어떤 설계에 의해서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창한 그런 이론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추상적인 이런 거에 현혹된다라든지 여기에 이제 헛되이 그 방황을 한다라든지 하질 않죠. 다만 어디까지나 현실을 추구하고 이 현실을 자신의 의도에 들어맞게 하기 위해서 한 스텝 한 스텝 이렇게 현실에 복종하면서 가능한 그런 한 걸음 한 걸음을 이제 내딛는 이런 것이 영국적인 사람들의 그 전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에 비해서 이제 프랑스는 대륙적인 그 계몽주의 전통이죠. 이것이 이제 관념론인데, 뭐 다른 말로는 뭐 이성주의라든지 또는 합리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성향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어떤 논리, 나의 이론에 따라서 이게 짜맞추려고 하죠. 그래서 나는 이 관념론이라고 하는 말을 제가 이제 나름대로 이제 이름을 하나 붙여본 것이 꼬장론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좀 부르고 싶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억지로 꼬장을 부리는 것이 이제 이 관념론이죠. 최근에 제가 여행을 마칠 즈음에 이제 영국에서 찰스 3세 왕의 이제 즉위 대관식이 있었고, 그리고 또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은 중국을 방문해가지고 시진핑하고 뭐 짝짝꿍이 돼가지고서 뭐 뉴스거리를 좀 양산을 했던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영국 대관식 하면은 역시 그 전 세계 사람들이 TV를 통해 가지고 이제 봤지만 그 왕과 어떤 귀족의 전통, 이거를 자랑스럽게 이렇게 계승하는 그런 영국 사람들의 그 모습을 좀 볼 수 있는 그런 그 장면이었었고요. 마크롱 대통령이 시진핑을 만나가지고 역시 그 프랑스 특유의 그 꼬장을 좀 부렸죠. 그 보도에 따르면 이제 마크롱이 한 말은 유럽이 대만 위기에 휘둘리지 말아야 된다 하는 말을 했는데, 이 말의 그 본 의미는 뭐냐면은, 미국이 현재 중국 공산당이 동네 깡패처럼 완력을 휘둘르려고 하니까 이거를 여러 가지 각도에서 이제 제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 미국이 선두에 서가지고 하는 그 세계적인 어떤 질서, 이거를 자기들은 인정하고 싶지 않다 하는 그 얘기를, 속내를 지금 그렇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마크롱이. 그래서 미국이 주도하는 그 신냉전의 질서, 이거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인데, 이제 그런데 이제 프랑스의 대통령으로서 사실 지난 역사를 보자면은 그렇게 하면은 이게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뭐 세계 2차 대전 때만 하더라도 이 프랑스가 독일 히틀러한테 이제 단 6주 만에 이 항복을 해가지고 괴뢰 정권이 들어섰는데, 이거를 연합군 하면 뭐 역시 그 미국이 주도가 됐던 연합군이 그 수많은 희생을 통해 가지고서 이제 이 되살려 놓은 것이 프랑스 아닙니까? 이런 감사의 마음이 프랑스 사람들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자존심으로 생각하는 것, 자존심 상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뭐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도 유럽 국가 중에서 우크라이나의 이 전쟁, 이거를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물자 지원을 한다라든지 하는 거에 제일 인색한 것이 바로 이 프랑스입니다. 말하자면 이제 프랑스 사람들의 기질이 약간 그 꼬장을 부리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자유진영보다도 오히려 이쪽 동쪽에 이 공산주의라든지 이 사회주의 쪽에 좀 마음이 끌리는 그런 기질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려보는 그 이유도 사실은 그 관념론, 이성주의라고 하는 것이 역사적으로 보자면은 마르크스 사회주의라든지 그 이후에 이 소련 공산주의, 이거를 만들어내는 그 원래 뿌리가 바로 그것이죠. 관념론. 무슨 사실에 근거해가지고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 일에는 관심이 없고, 이상한 그 종교적인 신념을 가지고 이거를 국가의 어떤 이상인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마르크스주의요. 사실 이 공산당 아닙니까? 영국과 프랑스의 그 이런 어떤 분위기, 이것이 뭐 작은 차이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저 같은 그 여행객의 입장에서는 피부로 와닿는 그런 차이가 또 있어요. 영국에서는 뭐 물건을 분실한다라든지 뭐 이런 그 걱정을 전혀 하지도 않고 이렇게 여행을 했는데, 프랑스에서는 굉장히 그 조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같이 동행을 했던 이 친구의 가방을 하나 도난을 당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친구의 핸드폰, 스마트폰을 소매치기를 당했습니다. 근데 이때 만약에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이런 그 도난에 의해서 그래도 다행히 뭐 이렇게 중요치 않은 그 물건이라서, 물론 현지에서 24시간을 소비하면서 이제 뭐 약을 처방을 받는다라든지 이런 일은 있었지만은 거기에 여권이라도 들어있다든지 뭐 가지고 있는 현금을 전부 강탈당했다라든지 이렇게 되면 여행이 완전히 망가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그 소소한 차이가 아니고 사실은 우리가 사는 문제가 이 퀄리티가, 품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이것이 이제 영국과 프랑스의 이런 분위기 차이에서 이제 비롯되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한국인의 속성은 과연 이 두 가지 영국적인 측면하고 프랑스적인 이 측면 중에서 어느 쪽에 가까운가 하는 것을 저는 좀 생각을 해보기 위해서 사실 오늘 두 나라의 이 전통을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것입니다. 제 생각에 한국인의 전통은 아주 깊은 뿌리를 보자면 프랑스적인 관념론이 자리 잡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반면에 이제 지난 1948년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국가 이 공화국을 건설을 해가지고 한 70년 이렇게 살아오면서 부단히 미국적인 자유민주주의의 그 시민이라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학습을 통해 가지고 이제 연마를 해왔죠. 그래서 겉모습은 이런 그 영국적 경험론의 어떤 이것이 뭐를 의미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이제 또 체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 이번 여행을 마치면서 영국과 프랑스를 좀 약간은 과장되게 이렇게 대비를 했는데요. 그렇게 생각을 해봤던 이유는 현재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우리가 처해 있는 그 이념적인 지평이 너무나 이렇게 첨예하게 양 진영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영국적 전통의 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건설 세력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세력과 그리고 관념론적인 이 관념론 전통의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뭐 여러 가지로 말을 하고 있죠. 뭐 이 진보 세력이니 뭐 이런 그 얘기도 하고 있지만 사실은 말도 안 되는 북쪽의 김씨 이 세습 체제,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나라도 아니고 이 국가 위에 김씨 왕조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 국민은 정말로 세계의 최빈국이 돼가지고 이렇게 헐벗고 있고 노예처럼 이 자유가 없는 그런 인권의 어떤 그 사각지대 속에 놓여 있고, 이런 것이 이제 북한의 그 국가도 아닌 그런 이상한 체제인데 이것이 마치 무슨 민족의 정통성이 있다, 이런 식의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공허한 그런 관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쪽 사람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뭐 이 사람들이 또 중국을 추종하죠. 중국을 추종을 하는데 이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나름대로 경제 대국이 됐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체계를 하는 것이 중국의 공산당, 이 사람들이 국가 위에 올라앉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 중국 공산당에 반항만 하지 않으면은 먹고 사는 거는 내가 해결을 해줄게, 이런 식의 그 체제죠. 말하자면은 이 권력 지향적인 이 공산당, 이것이 영도하는 그런 체제인데, 국민들은 거기에 순종하면은 뭐 그렇게 큰 굶어 죽을 염려는 없다, 이런 그 반노예적인 그런 그 상태에 있는 것이 이 중국 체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마치 무슨 과거 조선시대 때 종주국을 대하듯이 그렇게 추종하는 세력이 우리 대한민국에 또 있는 것이에요. 이 사람들이 바로 관념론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문제가 뭐냐면은 공고한 진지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한 40%에 가까운 그런 사람들이 거의 이런 그 관념론에 매몰이 돼가지고 난공불락의 그런 진지를 구축을 하고 있어서 대한민국이 정말 장차 대선이면 대선, 총선이면 총선을 칠 때마다 어떤 쪽으로 이 정치 지형이 형성이 될 것인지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그런 속에 우리가 이제 살고 있다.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걱정을 하면서 우리가 이 대한민국 세력이 좀 더 결집하고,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지 말고 저들의 말도 안 되는 그런 공격을 어떻게 방어하면서 이것을 구축할 것인가 하는 것을 좀 냉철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그 시국이 아닌가, 그런 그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물론 대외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상당히 낙관을 할 수 있는 그런 측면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그 북한이라든지 이 중국 공산당 이런 것이 그 사람들의 관념론자들의 어떤 마음의 고향이죠. 근데 중국 공산당이라든지 북한이 이 그 장래가 그렇게 낙관적이지가 않은 것이죠. 전 세계 사람들이 그들의 실체를 좀 더 명확하게 알고 이거를 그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 움직임으로 가고 있는 것이 오늘날 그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그 지정학적인 이 기회를 잘 살려가지고 장차 이 대한민국을 터무니없는 관념론자들에 의해서 이게 망가지는 것을 우리가 방어를 잘 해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낙관을 가지고 이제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